사무엘하 5장 1절에서 10절 말씀. 제가 1절을 읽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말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골육이니이다. 이스라엘을 거스려 출입하게 한 자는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라.
다윗이 30세에 이르러 나아가 40년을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0년 동안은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무리를 예루살렘으로부터 그 땅 거민 여부스 사람을 치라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성벽과 저 끝발이라도 너는 물리치라 하니 그가 성곽에
<coughs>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리라 하더라. 9절 보여주십시오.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하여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예, 오늘은 다윗이 비로소 왕이 되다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겠습니다. 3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다윗을 찾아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았습니다. 사실 다윗이 처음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지 언 20년이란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서야 온 이스라엘 장로들, 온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장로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기름을 부어 비로소, 오늘 제 설교 제목처럼 비로소 다윗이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다윗이 지금까지 기름 부음을 부어 비로소 왕이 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두 가지 종류의 기름 부음을 세 번이나 받았어요.
우리는 이것을 한번 궁금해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선지자로 인정된 사무엘. 사실 사무엘 선지자는 당대 최고의 지도자였거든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정하는 지도자고 하나님 세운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를 통해서 기름 부음 받아 왕으로 세웠지만 다윗은 왕이 되지 못하고 그 이후에 17년에서 길게는 20년이라고 하는 그런 고난의 세월을 보내며 결국은 세 번의 기름 부음, 두 번의 기름 부음을 더 받았어야 했어요. 그게 이제 한 번은, 이제 두 번째 기름 부음은 사무엘사 하 2장 4절에 보면 유다 사람들이, 즉 유다 지파 족속들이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습니다. 사무엘하 2장 4절인데요. 그러니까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 받고 난 이후에 한 10여 년이 지난 후에 유다 지파 사람들, 다윗이 유다 지파거든요. 유다 지파 사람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7년, 8년이 지난 후에 다시 이스라엘 온 지파 사람들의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세워 기름 부음 받았으면 왕인데, 하나님이 인정하면 그가 왕인데 왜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오랜 시간을 두고 그 기름 부음을 하나님께서 또 허락하셨을까요? 이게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스라엘 이야기는 우리들의 이야기고, 교회, 오늘날 교회의 이야기고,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이것을 교훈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맡겨주신 사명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명이냐면 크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하나님의 백성과 가족이 되는 사명이에요. 오늘 지금 뒤에 잘 원활하게 안 나오니까 여러분 좀 기억하시고, 첫 번째 사명은 뭐냐면 하나님이 다윗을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는데 그가 그냥 단순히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통치의 대상인 이스라엘 민족들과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 개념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1절을 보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과 한 골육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 피와 살을 나눈 한 혈연 가족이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런 고백을 하는 거죠. 그 사실은 다윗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 민족들과 한 가족이 되어지는 개념은 오늘날과 똑같습니다. 교회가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가족이에요. 예수의 피로 살과 피를 나눈 가족이에요.
저도 여러분들의 가족이고 우리 모두는 다 가족이에요. 그래서 그런 가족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보통 왕들은 세움을 받은 후에 백성들을 가족으로 안 여기고 도구로 여겨요. 이번에 이제 푸틴이 우크라이나와 전쟁하면서 전세가 밀리니까 동원령을 내렸잖아요. 아시죠? 30만 명 동원령을 내려서 군대를 당장 전쟁에 군대 명분 없는 전쟁에 참여하려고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강제로 끌어다가, 이 전쟁의 의미가 뭡니까? 푸틴의 개인의 사욕이 사욕이잖아요. 이렇게 왕들은, 세상 왕들은 백성들을 도구로, 자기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 다윗아, 네가 왕이지만 너는 그들의 가족이 돼야 한다. 그래서 가족이 가족으로 다윗 왕을 받아들이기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이 기다리고, 그래서 여러분, 이 백성들에 의해서 기름을 부음 받은, 그런 기름 부음 받은 그 행위는 뭐냐면요, 백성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당신은 우리의 가족입니다. 이제 당신과 우리는 한 혈육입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충성을 맹세하는 기름 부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받을 때까지 다윗을 인고의 세월 동안 기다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비로소 유다 지파 그리고 온 이스라엘에게까지 기름 부음을 받는 20년의 인고의 과정을 거치게 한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사명 때문에 이런 인고의 세월의 세 번의 기름 부음을 허락하셨는데, 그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위해 목자가 되시라는 거죠. 목자가 되라시는 거죠. 2절을 보니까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했어요. 그죠? 목자, 이스라엘의 목자. 여러분, 목자는 누구를 위해 존재하죠? 양들을 위해 존재해요. 이게 매우 중요한 교회 리더십의 개념입니다. 교회 리더가 된 사람들은요, 양들을 위해 존재하는 목자 역할을 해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너희는 청지기가 되라고 말씀하셔요. 그죠? 네. 누가복음 12장 42절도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청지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청지기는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자일까요? 주인이요? 아니에요.
여러분, 정치하는 사람들이 늘 국민을 위해서 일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그들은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정치인이 아닐 때가 많아요. 그런 말들을 계속 하는 사람들은. 교회에서도 교회를 위해서 일한다라고 하는 분들의 대부분이 사실은 진정으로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한다고 하는 사람. 사실은 보십시오. 청지기는 종들을 위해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자예요. 어떻게 보면 청지기는 주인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인의 집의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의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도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성도들을 위하지 않고 성도들의 필요를 공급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말이 안 되겠죠. 그럴 수 없는 일이죠. 이게 매우 중요한 헌신의 개념이에요. 교회 봉사의 개념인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교회 앞에 또 이스라엘 앞에 세움을 받은 다윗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청지기로 세움을 받은 거예요. 절대 이것을 잊지 마라 라고 겸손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죠? 네. 근데 이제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또 잊지 마라. 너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너 우리 종이 돼. 그게 아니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2절을 보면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청지기 종의 의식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지만 부리고 자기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고 그들의 필요를 따라 양식을 공급하는 목자가 되어야 되고, 백성들은 네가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니까 우리 종이 돼 하지 않고 당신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세운 우리의 주권자입니다 라는 사실을 기름을 부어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다윗을 하나님이 왕으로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이것은 성경의 전체 맥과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권세자는 누굴까요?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큰 자는 누굴까요? 목사일까요? 아니에요. 그럼 장로님들입니까? 장로님들도 아니에요. 교회에서 제일 큰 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제일 큰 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예배를 섬기는 자입니다. 성도를 섬기는 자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자예요. 연약한 자를 섬기는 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도 보면, 마가복음에 보면 9장 34절 35절 보면 제자들이 누가 크냐 하고 그렇게 쟁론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말씀하시고, 마태복음에서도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다윗에게 하나님은 도망자의 세월, 왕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세월, 늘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피해 억울한 세월을 보내면서 20년을 보내고 비로소 왕이 됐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이루어진 이후에 6절 말씀 이하를 보세요. 6절을 보니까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셔요. 지금까지 가나안을 정복한 이후에 가장 중요한 예루살렘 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령하지 못했어요. 거기에 사는 여부스 사람들이 우리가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라도 누가 와도 우리는 이 성을 빼앗기지 않는다라고 호언장담할 만큼 난공불락의 요소고, 그래서 유다 지파에게 주었지만 유다 지파가 그 성을 정복하지 못했고 베냐민 지파가 그 성을 정복하려 했지만 다 실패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다윗 시대에도 가나안 족속, 여부스 족속이 예루살렘 성의 주인 노릇하고 있었어요. 가장 중심에. 근데 하나님이 다윗이 비로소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왕이 되니까 예루살렘 성을 허락하셨습니다. 성전이 지어질 예루살렘 성이 다윗의 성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나님이 허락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10절을 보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여러분, 이게 역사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역사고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교회에게 허락해 주신 교훈이에요.
그 이후에도 다윗을 그 왕권을 빼앗으려고 하는 수많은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도들에 동조하고 반역을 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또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열되고 나누어지고 이스라엘의 힘이 약화됐다는 거죠. 그러나 소망스러운 것은 하나님이 끝까지 다윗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강성케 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결국 다윗의 나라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졌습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역사를 보십시오. 똑같은 기간 동안에 남유다는 다윗의 자손들로 계속 하나님이 세운 왕권을 이어갔지만 북이스라엘은 계속 왕들을 바꾸고 왕조를 바꾸고 왕들을 갈아치우는 역사를 했습니다. 남유다는 다윗 왕조가 12대가 계속되는 동안 북이스라엘은 19대나 많은 왕들이 계속 바뀌며 결국은 남유다보다 136년이나 앞서 BC 722년에 북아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들의 교회 역사가 되지 않길 바래요. 이민교회 역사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운 자를 끝까지 함께 함으로, 여러분, 이것이 꼭 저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4년 전에 부름을 받고 또 1년 정도 여러분들에 의해서 가족으로 인정을 못 받는 과정이 지나며 또 2년이 지나 작년에 비로소 3년 만에 위임 목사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한국에서 18년 동안 위임 목사하고 있었던 저를 그렇게, 제게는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지만 저는 다윗을 보며 그래, 내가 남가주 안디옥교회 가족으로 받아들여지는 시간이겠구나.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지는 데 있어서 시간이 필요하고 또 내가 정말 성도들을 위하여 세운 참 목자, 참 청지기 되게 부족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거치게 하셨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참 감사하게도 작년 11월에 여러분들이 저를 위임 목사로 기름 부어주시고 또 그렇게 공식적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다윗이 왕으로 세움을 받은 이후에도 다윗은 많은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 심지어는 범죄도 저질렀습니다.
저도 어찌 보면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더 필요합니다. 오늘 벌어진 일도 전적으로 저의 책임이 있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제가 책임질 일은 꼭 책임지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말씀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의 피값 주고 사신 교회가, 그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사람 때문에 방해를 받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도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후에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오니 우리 성도님들과 또 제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